안녕하세요. 강경원입니다. 자, 이번에는 저하고 제가 국내에 있을 때 라이벌이었던 이진호 선수를 리액션을 하려고 합니다. 우선 이진호 선수한테 허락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번에 IFBB 프로 카드를 획득한 거에 대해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뭐 이진호 선수 같은 경우는 벌써 프로가 됐어야 하는데 운이 닿질 않아서 이제야 IFBB 프로가 된 것 같습니다. 이 선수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알기로는 21살, 22살 때 95년도에 미스터 코리아 대상을 한 선수예요. 그리고 지금 현역으로도 활동을 하고 있는 선수예요. 근데 이런 선수를 제가 그 리액션하게 할 수 있어서 고맙고 감사한 말씀 드립니다. 제가 간단하게 그냥 그 소개하려고 하는 거니까 절대 이 선수가 운동을 못하고 아니고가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를 잘 생각해서 봐주셨으면 합니다. 지금 보시면 관절을 다 쭉 펴서 수축 이완을 하면서 운동을 해요. 그리고 지금 이진호 선수 같은 경우 또 side lateral raise를 하는데 이 선수가 제가 봤을 때는 몸의 중에서 가장 약한 부위가 어깨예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근데 잘 하는데 다른 부위에 비해서 약간의 운동 스킬이 약간 부족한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이진호 선수가 몸에 강점이 등, 넓이, 두께, 그 다음에 강도 이런 게 엄청 좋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 이제 chin-up을 하고 있는데 chin-up도 등으로 엄청 운동을 잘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이진호 선수가 가장 좋은 부위가 하체거든요. 근데 하체 중에서 지금 이제 스쿼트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스쿼트 동작이 그냥 그 중량 자체를 하체나 힙 쪽으로 자연스럽게 버티면서 잘 내리면서 올렸다 내렸다 수축 이완을 잘 하는 것 같아요. 이진호 선수 같은 경우는 저는 이진호 선수랑 그 라이벌 관계에 있지만 라이벌 관계에 있으면서도 서로들 저의 생각에는 저는 이진호 선수 때문에 몸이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왜냐면 진호의 특징은 체력이 아주 좋아요. 그러니까 보통 저희가 운동을 하게 되면 세트 간의 그 휴식 기간이 보통 1분에서 빨라도 1분 30초인데 진호 같은 경우 제가 보기에는 30초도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체력이 엄청나게 좋아서 많은 중량을 하던 적은 중량을 하던 그 회복하는 시간이 엄청나게 빠른 선수예요. 그래서 제가 이 선수랑 시합에 임했을 때는 이 선수는 벌써 그 한 달이면 몸이 만들 수 있는 그런 체력을 갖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진호랑 시합을 같은 체급에서 붙게 되면 저는 벌써 2개월은 벌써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상태여야지만 진호랑 붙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진호 선수 같은 경우는 체력이 좋아서 또 먹는 것도 잘 먹고 찌기도 잘 찌고 또 빼기도 잘 빼고, 그래서 이 선수 같은 경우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근데 이제 진호 같은 경우는 우스갯소리로 저한테 몸이 좀 약간 이쁘게 태어났으면은 좋았을 거라고 얘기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진호의 그 체력을 닮았으면 되게 좋았을 거라고 제가 얘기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진호 선수는 체력이 엄청나게 좋아요. 그래서 회복 속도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잘 찌고 또 몸도 잘 만들고, 그래서 그 이진호 선수 같은 경우는 예전에도 지금도 그렇지만 몸의 강도가 아주 좋은 선수예요. 한결같이 강도가 좋아요. 그래서 제가 그 선수하고 시합을 뛰려면 저 같은 경우는 많이 굶어야 했었어요. 많이 긴장하고 있었고, 또 얘기 들어보면은 진호도 저랑 <laughs> 시합을 뛰면 많이 긴장하고 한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그게 오히려 저 같은 경우는 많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요. 그 햄스트링 쪽이, 대퇴이두 쪽이 엄청나게 좋지. 그래서 국내 선수들이 그 햄스트링을 따라갈 선수가 없었어. 나 또한 마찬가지로. 근데 나 같은 경우는 이제 진호보다 내 생각에 좋다고 한 거는 어깨, 그 다음에 약간의 균형미. 그래서 내가 강도를 만들면 진호한테 이길 수 있었던 것 같고, 내 생각에 그거는 이제 심판들이 바라보는 입장에서 뭐 등위를 정하는 거니까 상관이 없고, 내가 봤을 때 진호보다 내가 좀 나았다는 거는 어깨 정도? 아니면 이제 균형미 이 정도. 그러니까 진호 같은 경우는 그 몸매 자체는 별로 이렇게 이쁜 몸매는 아니지만 전체적인 강도, 그리고 전체적인 체력 이런 게 엄청난 선수지. 그리고 이 선수 같은 경우도 한 30년을 운동을 했으니까, 그리고 이 선수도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1등을 하고 3학년 때 1등을 하고 그냥 무조건 엘리트 코스를 쭉 밟아온 선수니까. 그리고 내가 전국체전에서 15번 1등을 했지만 이 선수 같은 경우도 거의 뭐 13번, 14번 그 정도로 전국체전에서 금메달이 많은 선수니까. 오히려 만약에 진호랑 라이벌이 안 했으면 친했을 수도 있어.
근데 진호랑 어떻게 보니까 그 라이벌 관계 구도가 되는 바람에 약간 어색한 관계였지, 뭐 진호랑 관계가 나쁘고 안 나쁘고는 그거는 절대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진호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체 운동 스쿼트 하는 동작을 보고, 이 지금 영상도 보면 근육의 강도가 엄청난 선수거든. 특히 하체 같은 경우는. 그리고 하체 운동을 아주 잘하고. 그리고 내가 생각하기에는 진호처럼 스쿼트를 잘하는 선수는 없는 것 같아. 국내에서도 스쿼트만큼은 아주 잘하는 것 같아. 그 선수마다 운동을 오래 하게 되면 자기만의 스킬이 있는데, 이게 스킬도 딱 보면은 이게 운동을 잘하는 스킬, 잘 못하는 스킬, 아니면 그 선수에 맞게끔 하는 운동 스킬이 있는데, 이제 스쿼트 같은 경우 모든 운동을 보면 진호가 좋은 부위는 거진 운동을 잘하는 스킬이야. 그러니까 아주 운동을 잘하지. 그러니까 진호가 원래는 85를 뛰다가 내가 80 올라가면서 진호가 80 뛰고, 그 다음에 쭉 있다가 내가 90 올라가니까 진호가 85로 올라오서 또 내가 90 뛰니까 진호가 또 90으로 올라온 거야. 그러니까 그 시합을 따로따로 뛸 때는 진호가 1등, 80에서 1등하고 나도 80에서 계속 1등을 했었지. 근데 이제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항간에 진호하고 나하고 붙으면은 이제 게임이 재밌다고 얘기를 했어. 우리 둘이는 힘들지만 빅 게임이라고 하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런 게 많았지. 그래서 어느 뭐 M사에서 촬영을 할 때 그 나랑 이진호랑 이게 시합을 뛰는 게 제일 좋다고 했지.
라이벌 구도가 딱 되니까.
근데 둘이 뛰면 둘 다 힘드니까 솔직히 진호도 힘들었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나 또한 항상 긴장 상태에서 운동을 했어야 되니까.
그래서 제가 추억의 영상을 하나 준비해 왔어요.
음,
그래서 이거 운동은 솔직히 이진호 선수가 뭐 워낙 잘하시니까 뭐 얘기할 게 없는 것 같고, 그래서 좀 이거를 기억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은데 기억나세요?
음, 음, 음. 나지. <laughs>
언제인지 설명 좀.
이게 2000, 내가 85 다시 내려갔다가, 인천에서 그 전국체전을 할 때, 2013년도, 인천에서 전국체전 할 때, 이제 내가 85로 내려갔다가 다시 90 뛰었을 때지. 이때 이제 이렇게 시합을 뛰면서도 <laughs> 서로는 이제 인사를 하지만 그 이외에는 말이 없지.
그 뒤에 보니까 백스테이지 분위기를 보니까 장난이 아니던데.
왜냐면은 뭐 어차피 저렇게 시합을 뛰면 아무리 친한 사람들도 저 상황에서는 말이 없어지니까. 근데 그게 이제 1등이 있으면 2등이 있고 2등이 있으면 1등이 있는 거니까.
근데 솔직히 이때는 진호가, 내가 1등을 하고 진호가 4등을 했었는데, 솔직히 4등까지는 아니었었는데, 뭐 잘 그거는 그 심판들에 의해서 그렇게 밀렸을 수도 있는 건데, 솔직히 나도 진호가 4등 했을 절때, 그러니까 뒷 얘기지만, 그리고 내 생각에는 저 정도는 4등까지는 아닌 것 같았는데, 그러니까 진호가 저때 그 4등으로 밀렸을 때는, 그러니까 내 생각도, 야, 이거는 조금만 방심하면 4등, 5등, 아니면 뭐 6등까지도 밀리겠구나. 왜냐면 심판들이 그 주는 거에 따라서 이게 등수가 밀려버리니까. 그래서 솔직히 뒤에서 만약에 호명하는 선수 몇 명 불렀을 때 진호를 안 불러갖고 좀 약간 나 스스로도 당황을 했었지, 저 때는.
라이벌임에도 불구하고.
나이 머리에 그리고 4등은 아닌데 라는 생각이 들었지. 그렇다고 해서 진호 몸이 아예 안 좋은 것도 아니었고, 그때는 좀 약간 아쉬웠지, 나 또한 마찬가지로.
그 당시에 인기는 어땠어요? 강경원 선수님이랑 이진호 선수가 제일 많았어요, 인기는?
아, 당연하지, 그건. 당연히 둘이 인기가 많았지. 근데 나는 이제 솔직히 이때도 시합 뛰고 2014년도에도 전국체전을 마지막으로 뛰었지만, 옛날부터 알겠지만 나는 이제 올림피아 나가는 게 되게 꿈이었었고, 외국으로 진출하는 게 되게 계속 꿈을 꾸고 있었는데, 이제 뭐 아시아도 계속 국가대표로 뛰어보고 후배들이랑, 그리고 뭐 세계선수권 뛰어봐도 내가 뭔가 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협회에서는 본인들 아니면 안 된다는 식으로 자꾸 얘기를 하시니까 그때부터 좀 오기가 생겼지. 아, 이거는 내가 내 자비로 해서라도 좀 문을 두들겨서 시합을 한번 뛰어보자. 그래서 3년 동안은 협회를 졸른 게 그 성과가 이뤄서 아놀드도 뛸 수 있었고, 그리고 아놀드를 뛸 때도 누구 하나 내가 가서 1등하고 오버를 한다고 한 사람들은 한 명도 없었어. 왜냐면은 안 될 거라고 다.
안 될 거라고.
이제는 누구나 딸 수 있는 그런 프로카드가 됐지. 근데 이게 너무 남발되다 보니까 프로카드에 대한 의미가 좀 내 생각에는 없어진 것 같아. 지금은 솔직히 운동을 좀 해본 사람들은 누구나 프로카드를 딸 수 있으니까. 근데 여기서 이진호 선수는 그 누구나가 아닌 게, 이 선수도 30년 동안은 운동을 했던 선수니까 벌써 프로카드를 땄어야 되는 선수지.
늦은 감이 있다.
그렇지. 아주 늦은 감이 있지.
지금 저 때 보면 어떻게 저렇게 긴장감 속에서 시합 준비를 하고 또 1등을 하려고 하고 했던 게 전국체전 하면은 생각이 나. 그래서 나는 지금 전국체전을 뛰는 후배들이 되게 대단한 것 같아. 저거는 1년에 한 번 시합을 준비해서 뛰어서 1년 연봉이 책정되는 대회이기 때문에 그냥 여기에다 다 포커스를 맞춰서 전국체전이라는 시합에 포커스를 맞춰서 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는 이제 2001년도부터 항상 긴장감에서 시합을 뛰었었지. 왜냐면은 이 특출난 라이벌이 있었기 때문에 항상 긴장 속에 살았어. 지금 내가 결혼하고 나서 진호가 그때부터 체급에 올라오기 시작했거든. 그러니까 2007년도부터 계속 엎치락 뒤치락 엎치락 뒤치락 했었으니까, 내가 다시 말하지만 진호를 이기려면 진호는 하도 체력이 좋아서 똑같이 시합을 준비하면 내가 지거든. 그러니까 나는 진호보다 항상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여지만 진호랑 경쟁이 됐었어. 근데 진호는 이제 내가 몸이 뭐 자연미가 좋고 이쁘다는 걸 그거를 부러워했겠지만 나는 진호의 그런 게 부러웠지. 근데 오히려 나는 지금 생각해보면 그런 긴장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몸이 또 좋아졌고, 이제 이진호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IFBB 프로카드를 땄으니까 이제 계획은 내가 진호랑 얘기를 안 해봐서 뭔지 모르겠지만 혹시라도 외국 시합이나 뭐 외국 시합을 뛸 때 어떤 내가 먼저 시합을 뛰었으니까 어떤 그런 경험에 대한 거를 물어본다면 언제든지 나는 도와줄 용의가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서로 얘기 나누고, 뭐 요번에 한국 갔을 때도 진호가 한국 다시 오게 되면 한번 만나서 뭐 밥이라도 먹고 커피라도 한잔 하자고 했으니까 그때 뭐 진호랑 진솔한 얘기도 나누고 내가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을 도와주고, 이제는 같이 늙어가는 처지니까 서로 뭐 이제 경쟁할 일은 없을 거 아니야.
경쟁할 수도 있죠.
그런가? <laughs> 경쟁할 수도 있나? 서로 이게 도와주는 입장이 됐으면 좋겠어. 왜냐면 진호랑 나랑은 한국 보디빌딩을 이끌어가는 선수였기 때문에 지금 봐서는 내가 그때는 라이벌이기 때문에 진호를 솔직히 싫어하지도 않았고 좋아하지도 않았어. 그냥 라이벌 관계였지. 근데 지금 이렇게 돌이켜보면 내가 우스갯소리로 사람들한테 얘기하지만 난 진호 때문에 몸이 더 성장할 수 있었다고 얘기하고, 진호 때문에 많은 걸 좀 얻었다고 생각을 해. 내 자신이.
나는 전국체전뿐만이 아니고 국가대표 선발전을 엄청 많이 했어. 세계선수권이라든지 뭐 아시아 선수권 나가게 되면 진호가 이겼다가 내가 이겼다가 이게 엎치락 뒤치락 하는 관계니까, 내가 다시 말하지만 진호를 이기려면 진호는 하도 체력이 좋아서 똑같이 시합을 준비하면 내가 지거든. 그러니까 나는 진호보다 항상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여야지만 진호랑 경쟁이 됐었어. 어떻게 보면 그 팬들이 진호 같은 경우는 많이 아는 팬들도 있지만 모르는 팬들도 있는데, 이걸 보시는 분들은 이진호 선수 같은 경우 운동을 아주 잘하는 선수예요. 그래서 운동을 진짜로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이진호 선수한테 가서 배우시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운동을 아주 잘하는 선수예요. 이제는 뭐 라이벌도 아니고 또 나쁜 관계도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제 좋은 관계로 많이 좋게 이렇게 만남을 가졌으면 한다. 너가 이제 IFBB 프로도 됐으니까 그 프로를 함으로써 좋은 성적도 내고 또 몸도 상하지 않고 이 영상 찍게 해줘서 고맙다.
Wash me in the water. Cleanse me in the mercy of your love. I need a heavenly touch. 'Cause I'll be backsliding. I need a little guiding for my soul. Only heaven knows.